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원주천댐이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된 건설 사업을 모두 완료하고 공식 준공됐습니다. 집중호우로 인한 침수 피해를 막기 위해 건설된 원주천댐은 높이 사십육 점 오 미터, 길이 이백십 미터, 총 저수 용량 백팔십만 톤 규모로 모두 구백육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됐습니다. 평소에는 자연 하천 형태로 물을 흐르게 하고 홍수기에 수문을 통해 유량을 조절하게 됩니다. 댐 주변에는 체육시설과 공원도 조성돼 시민들의 휴식공간으로 활용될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사 원주시민 골프대회가 오늘 원주 파크밸리 골프장에서 열렸습니다. 모두 백육십여 명의 시민들이 선수로 참가해 남자와 여자부로 나눠 기량을 겨루고 친목을 다졌습니다. 대회를 통해 마련된 수익은 지역 골프 꿈나무들을 위한 장학금으로 전달될 예정입니다. 원주시 골프협회가 주관하는 원주시민 골프대회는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중단됐다가 사 년 만인 올해부터 다시 시작됐습니다. 지난해 개인 사업자가 경영 포기 의사를 밝힌 이후 평창군이 매입해 운영해오던 평창 버스터미널의 새로운 민간 운영 사업자가 결정됐습니다. 평창군은 강원여객자동차 주식회사를 버스터미널 민간 위탁업체로 선정하고 이천이십구 년 시월 삼십일일까지 오 년 동안 시설물 관리와 매표 관리 업무를 맡긴다고 밝혔습니다. 평창군 평창읍 하리에 지상 이 층 육백 제곱미터 규모로 자리 잡고 있는 평창 버스터미널은 평창군이 매입한 이후 시설물 보수공사와 환경정비가 이루어졌고 터미널 일대 개발을 위한 연구 용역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해 일월 평창군 용평면에서 발생한 엘피지 충전소 폭발 사고로 화재 피해를 입어 운영이 중단됐던 용평도서관이 이전해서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평창군, 케이비국민은행, 사단법인 작은 도서관 만드는 사람들은 오늘 기존 도서관 앞인 어울림 문화센터 일 층에 도서관을 갖춰 개관식을 열고 운영 재개를 알렸습니다. 새로운 용평도서관은 삼백삼십삼 제곱미터 규모의 팔천여 권의 도서가 비치됐고 일반 아동, 유아자료실, 문화교실 등을 갖췄습니다. 국회의 내년도 예산 심사가 시작된 가운데 강원도 국비 증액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국회는 오늘 공청회를 시작으로 각 상임위원회별로 내년 정부 예산 예비심사를 한 뒤 오는 십일월 칠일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가동해 본심사에 나섭니다.
강원도는 다음 달 국회에 국비 확보 상황실을 열고 강원도 국회의원들과 함께 국비 증액을 논의합니다. 현재 내년 예산 정부안에 담긴 강원도 국비는 구조 칠천칠십억 원입니다. 내일부터 강원도 내 모든 국공사립유치원의 유아 모집과 선발이 시작됩니다. 영유아 보육, 교육관리 체계가 교육부로 일원화됨에 따라 이천이십오 학년도 유치원 입학과 어린이집 입소 신청은 유보 통합 포털, 입소 입학 신청 사이트 한 곳에서 할 수 있습니다. 십일월 일일 입소 입학 신청 사이트가 개통되고 오일까지 우선 모집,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일반 모집 접수가 진행됩니다. 학부모는 희망하는 유치원을 일, 이, 삼 순위까지 선택해 지원하면 되고 추천 방식으로 선발이 진행됩니다. 정부의 세수 부족으로 올해 강원도 교육청의 교육교부금 결손이 이천사백억 원을 넘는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백승아 국회의원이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교육청으로부터 받은 자료를 보면 강원도 교육청의 올해 재정 결손액은 이천사백칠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교부금 의존율이 높은 현 재정 상황으로 봤을 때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도입과 늘봄 학교 등 내년 교육 사업에 대한 강원도 교육청의 부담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횡성군이 칠월 일일 기준 개별 공시지가 결정 사항을 공시했습니다. 이번에 결정 공시된 대상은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 사이에 분할, 합병, 지목 변경과 같은 토지 이동이 발생한 이천구백 필지입니다. 주민들은 횡성군청, 행정복지센터, 횡성군 홈페이지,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를 통해 공시를 열람할 수 있고 이의가 있는 경우 다음 달 이십구일까지 신청서를 작성해 제출해야 합니다. 횡성군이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 학기 대학생 등록금 지원 대상을 내일부터 다음 달 십오일까지 모집합니다. 지원 대상은 횡성군에 삼 년 이상 거주한 삼십 세 미만의 대학생으로 이 학기 국가장학금을 신청한 상태여야 합니다. 지원금은 최대 삼백만 원으로 다른 장학금에서 지원받은 금액을 제외하고 본인이 부담하는 등록금 안에서만 지원합니다. 신청은 횡성 인재육성 장학회 홈페이지를 통해 하면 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